안녕하세요, 설망입니다. 이번에는 우편물이 하나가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 거고 다시 찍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왔고 일단 신제주 우체국에서 십월 오일 날에 구백 원 증납해주셨고 <clears throat> 이건 제가 딱 보자마자 알았는데 빠방 언니한테 주소 라벨지 구매한 거예요. 몇 장 구매한 건지 잘 기억 안 나는데 구매, 어, 구매한 거고 이 라벨지 구매한 거거든요. 딱 이 라벨지도 너무 예쁘죠? 이거 구매한 거예요. 아이고, 이렇게 고 일단 쿠폰 세 장이 왔네요. 저 쿠폰 두 장 받았거든요. 벌써 다섯 장 모았어요. 예쁘죠? 쿠폰도 예쁘고. <clears throat> 이거는 종오빠 엽서인데 구매 감사합니다. 물품 수령 후 후기 부탁드립니다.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. 빠방 구매 감사합니다. 이거를 제가 엽서를 그 판매가 올린 거 봤는데 제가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결국엔 못 샀거든요. 안 샀거든요. 살 걸 그랬나? 지금 보니까 되게 후회가 많이 되네요. 진짜 예쁘다. 너무 예쁜 것 같아. 이렇게 있고 제가 산 거 이렇게 총 다섯 세트로 돼서 왔는데 한 세트가 몇 장일까요? 모르겠네. 이렇게 다섯 개, 뭉, 다섯 뭉텅이가 왔고요. 이렇게 윤기 오빠 주소 라벨지입니다. 이걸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제가 너무 오피피에 복잡 지저분하게 써놔가지고 근데 여기다가 쓰면은 딱 깔끔하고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